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영웅 기록실입니다. 여러분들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광고라고 하더라도 아무 제품이나 막 추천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제품 제가 직접 받아서 먹어보고 분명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제품으로 간단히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름이 당티입니다. 당티. 물 대신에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건강 음료라고 보시면 되는데 맛은 구수한 옥수수차 느낌이라서 부담 없이 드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이 말토덱스트린이라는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게 배변과 혈당 관리에 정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식사하신 이후에 커피나 차, 또 달달한 음료 드시는 거 건강 때문에 걱정되시잖아요. 이 당티 제품은 맛도 있는데 또 건강도 챙기실 수 있어서 식사 후에 부담 없이 한 잔씩 음료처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하루에 딱 한 병 점심 식사 후에 저녁 식사 후에 마시고 있는데 속이 좀 확실히 편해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 기능성 식품이다 보니까 6개월마다 품질 검사를 받는 제품이라 안심하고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구매는 황영웅 기록실 채널을 누르시면 위에 링크를 넣어놨으니까 들어가서 구매하셔도 되고 댓글에도 저희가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온라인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광고라고 해서 강요드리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만 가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황영웅 기록실입니다. 무더운 날씨에 잘 지내고 계신가요? 그래도 밤에는 조금 선선해져서 에어컨을 밤에는 안 켜고 자도 되겠더라고요. 그나저나 이제 팬미팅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네요. 저는 티켓팅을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매우 기다려집니다. 연세대에 가서 그 열기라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황영웅님의 성격에 대해 잠깐 이야기해보겠습니다. MBTI라고 아시죠? 사람의 성격을 유형별로 분석한 것인데요. 여러분의 MBTI는 무엇인가요? 황영웅님의 MBTI는 ESFP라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게 어떤 성격이며 가수로서 어떤 장점이 있으며 향후 어떤 가수 활동을 기대해 볼 수 있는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ESFP는 흔히 엔터테이너형이라고 불리는 성격 유형입니다. 외향적이고 감각적이며 감정이 풍부하고 즉흥적인 매력을 지닌 사람들이죠. 사람을 좋아하고 무대와 사람 사이에서 에너지를 얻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사람 좋아하고 잘 노는 성격이라고 보기엔 황영웅이라는 이름과 이 MBTI의 조합은 정말 놀라울 만큼 잘 어울립니다. ESFP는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는 성격 유형 중 하나입니다. 관객과의 교감을 본능적으로 알고 자신의 감정을 진심으로 표현하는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노래를 단순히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을 듣는 이에게 고스란히 전하는 힘이 있죠. 황영웅의 중저음 보이스는 단순한 목소리가 아닙니다.
그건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공명, 울림, 따뜻한 진동입니다. 그의 노래는 귀가 아니라 마음으로 들리며 듣는 이의 감정선을 건드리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는 감정이 핵심인 음악입니다. 직설적이고 때로는 애절하며 깊은 감정을 담아내는 이 장르에서 황영웅은 ESFP로서의 강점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눈빛, 손짓, 숨소리 하나까지도 노래의 일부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그가 진심으로 그 감정을 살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히 노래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타고난 감각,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 그리고 누구보다 깊이 있는 공감 능력이 황영웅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무대를 보고 들을 때마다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선 감정의 교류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황영웅은 단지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말투 하나, 눈빛 하나에도 따뜻함이 묻어납니다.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 인터뷰에서 보여주는 솔직함, 그리고 무대 밖에서조차 느껴지는 인간적인 진정성. 그건 연예인 황영웅이 아니라 사람 황영웅의 본 모습이기도 하죠. 그의 진심은 겉으로 꾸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전해지고 그렇기에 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좋아하고 응원하고 기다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황영웅은 앞으로 어떤 활동을 이어갈까요? 그는 분명 라이브 중심의 무대에서 계속해서 빛을 발할 것입니다. 녹음된 음원이 아닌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며 부르는 진짜 음악. 그게 바로 황영웅의 무기이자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예능, 팬미팅, 다큐멘터리와 같은 소통형 콘텐츠에서도 그의 존재감은 더 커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황영웅이라는 사람 자체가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 함께 있고 싶은 사람, 그리고 마음을 나누고 싶은 사람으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 그게 바로 황영웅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황영웅은 앞으로 대중음악 시장에서 단순한 스타를 넘어서 하나의 상징이자 현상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는 반드시 대성할 것입니다. 진심은 결국 통합니다. 그의 노래, 그의 눈빛, 그의 사람을 향한 따뜻함은 이미 수많은 이들의 마음에 닿았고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릴 것입니다.
많은 가수들이 화려한 기교나 유행하는 스타일로 승부할 때 황영웅은 감정, 울림, 그리고 진심 어린 연결로 승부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진심이야말로 앞으로 더 많은 아티스트들이 본받아야 할 가수의 본질이 아닐까요? 그는 단순한 실력자가 아닙니다. 무대 위에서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하고 사람을 끌어당기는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단단한 사람. 황영웅은 지금도 충분히 특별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그의 존재를 통해 희망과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는 오래도록 사랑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황영웅 같은 가수가 되고 싶어요. 그 말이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하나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ESFP 무대 위의 진짜 엔터테이너. 그건 단지 성격 유형 네 글자가 아니라 황영웅 그 자체를 설명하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진짜는 어떤 유행 속에서도 꺾이지 않을 것입니다.